예, 루카복음 11장 2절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므로 기도의 첫 규칙은 뭐냐 하면 만남입니다. 만남. 우리가 만남이 이루어져야 교제가 시작되지. 만나지도 않는데 교제할 수 있나요? 우리가 예수님하고 교제하려면 만나야지. 그죠? 그래서 첫 규칙은 만남입니다. 인격 대 인격의 만남. 그러므로 기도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현존에 몰입하는 것이다. 이해가 되지요? 예. 이거 뭐 신학적인 용어 아닙니다. 우리가 처음 했잖아요, 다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 죽은 하나님, 저 멀리 계신 까마득한 하나님 아니고 나와 함께 내 곁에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현존하시는 하나님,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이거 첫 규칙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그런데 기도가 어떤 데 보면 너무 힘들어요. 기도하려고 하면 그냥 괜히 주리가 틀리고 머리가 아프고 기도 안 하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왜 자주 기도가 힘들게 느껴지고 왜 기도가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할까? 그 이유는 기도하는 동안 두 인격의 만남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기도 중에 나 자신도 부재 중 하느님 역시 멀리 계시는 분, 즉 친교가 <laughs> 이루어지지 못한 빈 껍데기 기도일 뿐이지 기도라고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동의하지요? 예, 이제 앞에 설명을 들었기 때문에 이게 내 마음에 와서 싹 들어옵니다. <laughs> 쉽지요? 설명이 이해가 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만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제가 합니다. 그거 하기 위해서 아까 뭐 하라 했죠? 333, 119 있죠? 예.
자, 제가 이 이야기를 참 좋아합니다. 영국의 그 빅토리아 여왕 당시 있었던 유명한 일화인데 저는 이걸 너무 좋아합니다. 하루는 여왕이 시골 지역을 갔다가 어느 농가를 방문하게 됐어요. 그 집의 농부는 보잘것없는 형색이었지만 밝은 표정에 활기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농부는 집에 딱히 준비된 음식이 없어서 여왕에게 평소 아끼던 차를 정성껏 대접했습니다. 보통 영국에는 손님 대접에 차를 많이 대접하거든요. 저도 영국에서 조금 살아봤지만 영국에서는 그 홍차 이렇게 머그잔에다가 이렇게 홍차를 한 곳 해가 길 가면서도 욱 마시면서 이렇게 들고 다녀요. 길 가면서도 사람들이 지하철 탈 때도 들고 다니고 길을 가면서도 이렇게 걸어가면서 들고 다니고. 저는 처음 가서 무슨 조금 집에서나 마시지 저거 들고 다니니까 했는데 그 사람들이 하나의 생활 습관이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많이 대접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여왕이 자기 시골에 자기 집에 왔는데 정말 어떻게 대접할 수 있는 자기가 아끼고 아끼던 좋은 차를 대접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던 중 여왕은 그 농부가 신앙의 사람이를 알아차리고 그의 신앙 수준을 시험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넌지시 그 농부에게 물었습니다. 그 얼굴 표정이 밝고 아주 행복해 보이는 농부에게. 이 집에 많은 사람이 방문했을 텐데 그 중에 가장 귀한 손님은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어요. 여왕은 속으로 예수님이라는 대답을 기다렸어요. 이 사람 보니까 신앙이 굉장히 돈독한 사람이니까 분명히 제일 귀한 손님은 예수님이라고 말할 거다 하고 여왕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농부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야 여왕님이시죠. 폐하가 가장 귀한 손님이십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여왕은 실망한 얼굴로 말했어요. 뭐라 말했느냐? 아니, 예수님 아닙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대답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대답했을 것 같아요? 그러자 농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손님이 아니고요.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아멘.
이보다 더 기도하시는 분이 있겠어요?
저는 정말 이 대답이 명답이고 이 대답이 제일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분의 대답이라는 것이 딱 가슴에 와서 꽂혔습니다. 예. 예수님은 손님이 아니고요. 나와 항상 함께 계시는 주님이십니다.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그게 손님 아닙니다.
저는 질문이 있어요.
예?
질문해도 됩니까?
하세요.
이 기도 중에 이게 기도하는 건 좋은데, 사임에서 이렇게 마사지 따면
한술 받아 배부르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여왕은 그 말을 듣고 큰 감동을 하였어요. 여왕이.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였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농부의 얼굴이 그렇게 환하고 활기가 있었군.
아멘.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활기가 있고 밝고 좋아 보였구나. 그때 그 여왕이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 하나만 여러분들이 잘 소화시켜도 기도 대답이 나옵니다. 예, 이 기도를 실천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없으면 세상 안에서 외롭고 두렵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답이 되지요?
네.
예, 저 그래서 이 이야기를 너무 좋아합니다. 우리도 이렇게 대답할 수 있도록 말만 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주님이 정말 내 함께하고 내 주님이라는 거, 내 생활 속 항상 함께 계시는 주님.
네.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걱정이 없고 힘든 게 없고 어려움이 없을 수 있나요?
없어요.
이 세상은 고해인데 공짜가 없잖아요.
네.
그러나 우리가 하느님과 함께면 왜 못해요?
아멘.
기도할 수 있는데, 333이 있는데, 119가 있는데, 그죠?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느님이 내와 함께 계시고 내 삶의 주님이시다.
아멘.
그래서 실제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실제적인 조언으로서 많은 우리가 기도할 때 많은 말보다 몇 마디 안 되는 뜻 깊은 말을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도할 때 막 말을 많이 한다고 기도 잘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하느님은 말 숫자를 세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 마음, 우리 사랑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많은 말, 그래서 어떻게 좀 뜻깊은 말을 사용한다면 예를 들면 그냥 기도 중에 한 30분 처음 초보자가 기도할 때 자꾸 기도를 하려고 하다 보면 분심도 생기고 막 사지도 틀리고 하거든요. 그럴 때 아버지가 내 생애에 전혀 나쁜 그 인식밖에 안 되는 분들은 아버지 부를 필요 없습니다. 어머니 부르세요. 아버지가 난폭꾼이고 술주정뱅이였고 막 노름꾼이었는데 아버지 하면 그런 생각밖에 안 나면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럴 때는 어머니 부르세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말 많은 말 필요 없어요. 안 그러면은 구세주이신 예수님, 저는 예수님, 예수님 이럴 때 참 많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성경 말씀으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내가 실망하고 좌절하고 무기력함을 느낄 때, 이때 다른 기도말 막 다른 말 필요 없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이걸 자꾸 반복해서 그 뜻을 음미하면서 하다 보면은 힘이 생깁니다. 기도가 그렇게 막 복잡한 거 아닙니다. 왜 여러분들이 저는 연애는 안 해봤는데 모르겠는데 연애하는 사람들 연애소설 같은 거 읽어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풋내기 사랑일 때는 I love you, you love me 해야 되고 막 사랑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진정 딱 두 사람이 많이 사랑이 무르익었을 때에는 말이 필요 없고 눈빛으로 오케이입니다. 그렇잖아요. 핸존으로 다 말해주고 있잖아요. 기도도 꼭 같은 겁니다. 풋내기 기도할 때에 막 기도문이 필요하지. 정상 깊은 관상의 기도로 들어가면 말이 거추장스럽습니다. 깊은 사랑을 할 때에도 사랑하는 사람끼리 말 많이 하면 거추장스러워요. 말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필요가 없어요. 꼭 같습니다. 우리 기도도. 이해가 되시죠? 예. 어려우면 질문하세요. 자, 둘째 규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란 한번 읽어보실래요?
성령의 힘으로 이루어지고 성령으로 집행되는 하느님과의 다정스러운 친교이다.
예, 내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다정스러운 친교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 시작할 때마다 성령의 은혜를 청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제 혼자 힘으로 제 막 노력으로만 하지 말고 성령의 은혜를 청하고 성령의 도움을 청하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너희의 아버지께서 구하기도 전에 벌써 너희에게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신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은 우리 속속들이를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고주알 매주알 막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안 해도 알고 계시니까 아버지 하면은 오냐 네가 뭐가 필요한지 내가 알겠다 하는 그런 거랍니다. 예, 그래서 많은 말이 필요 없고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순수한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그분과의 친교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순수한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청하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네, 어려우면 질문하세요. 지금 5시 반까지 원장님 하라 했죠? 조금 이따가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는 항상 환상적인 게 아닙니다. 데레사 성녀께서는 기도하면, 성당에 들어가서 기도만 하려고 하면 분심잡념이 있고 막 마귀 장난이 있어가 지쳐나가고 싶고 막 그냥 막 몸이 그냥 막 유리가 틀리고 너무 힘들었대요. 그래서 어떤 날은 기도하러 들어가면서 걸레를 가져가서 성당 바닥을 막 문지르대요. 도망 안 가려고 성당에서. 그리고 그렇게 기도 안에 하느님 현존을 체험할 수가 없어서 너무 괴로웠대요. 그러나 열심히 기도했잖아요. 그게 굴하지 않고. 그러면서 나중에 십자가의 성 요한하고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무슨 이래 하나님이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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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고통을 준다 하니까 데레사 성녀가 조금 성격이 굉장히 좀 과감한 성격이, 남자 같은 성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딱 뭐라 했느냐 하면, 그러니까 예수님 친구가 많이 없죠? 이랬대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예, 누워서 떡 먹기 아닙니다.
예. 그래서 정신과 마음은 하나님과 친교를 위한 직접적인 수단입니다. 정신과 마음은. 그렇지만 상상만 하고 나의 문제만 잠겨 있고, 반말이 아니라 미안합니다. 오타네요. 빈말만 하거나 읽기만 한다면 그분과의 친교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 기도 시간 들어가가지고 내 책 읽고 있잖아요. 그죠? 성경책 읽고 앉았든지 심심서적 읽고 앉았든지. 그건 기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성 바오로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은 내적으로 도와주시는 분은 성령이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로마서 8장 29절, 갈라티아서 4장 6절, 로마서 8장 27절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서성은 뭐죠? 성령이십니다. 그래서 둘째 규칙에서 실제적인 조언을 드리자면 이렇게 보여요. 기도할 때 자신보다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때는 내 문제에 폭 빠져갖고 내 문제만 갖고 막 씨름하고 앉았을 때 있죠. 기도할 때. 그거는 기도 아닙니다. 맞죠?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분심 중에 빠졌을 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행위는 하고자 하는 의지와 사랑 표시입니다. 기도하다가 분심이 절대 안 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성녀라 하더라도 기도 중에 분심이 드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그 분심을 어떤 그 영적 그 지도 신부님 이런 말씀이 제가 참 마음에 와서 닿았어요. 기도 중에 분심이 날 때 그거를 하나의 그냥 그 타는 불에 장작 하나 더 포개 놓는 거로 생각을 하라고. 그 분심 나는 것을 기도의 소재를 갖고 분심한 하느님이 나에게 깨우쳐 주시고자 하는 게 무언가를 물어보라고 했어요. 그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에게는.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하고자 하는 행위는 사랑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이거 죄가 아닙니다. 기도 중에 분심 날 때 그 분심을 의식하면서 그 분심을 즐길 때 그게 잘못입니다. 예. 그리고 적은 말로 마음을 다해 평온 침착하게 진심으로 그분께 향해야 한다. 이렇게 만남을 가질 수 있죠. 인격 대 인격을 만나면 서두른다고 되는 거 아니죠. 예. 그리고 성령의 도움을 청하지 않고는 절대로 기도를 시작하지 말라. 그 다음 기도 후에 성령께 감사하라. 그거 꼭 실천하도록 우리 합시다.
자, 셋째 규칙을 하고 싶은데 한 15분 정도 쉬고 우리 원장님이 당부했어요. 좀 쉬고 하라고. <laughs> 그래서 좀 쉬시고 15분 정도 쉬시고 다시 그러면 지금 26분이니까 40분에 시작하겠습니다. 4시 40분. 그리고 5시 반에 끝내겠어요. 예. 그럼 잠깐 쉬러 나가세요. 셋째 규칙 하기로 했댔죠? 예. 여기 셋째 규칙 여기 한번 기도를 위한 요거 한번 같이 읽을까요? 기도를 위한 가장 간단한 길은 감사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우리가 진짜 기도할 줄 알면 감사 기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거 이제 쉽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여기 보면 나 환자 10사람을 치유시켰을 때 스승님께 감사드리기 위해 돌아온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우리도 하느님께 하느님 도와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는데 어떤데 그 은혜를 받았다고 느꼈을 때 진심으로 여러분들 감사드렸습니까? 예, 달라 달라고만 하지 감사드리기를 참 인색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때 보면은 아주 요그마한 아이에게 사탕 하나 주고 뭐라고 그래야 되지? 그러면 애기가 감사합니다. 그럼 그래야지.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꼴랑 사탕 하나 가지고 감사해야 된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서도 감사드릴 줄 모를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감사드릴 줄 알 때 기도하는 법도 배우게 됩니다.
아멘.
예. 예. 여기 보면은 루카복음 17장 17절 한번 보면 몸이 깨끗해진 사람은 10사람이 아니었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저도 자주 이 아홉 축에 듭니다. <laughs> 불행히도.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아홉이 안 되도록. 그래서 우리는 고마운 마음을 가질 줄 모르는 사람을 대할 때 어떤 때 분개합니다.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분노가 오릅니다. 너무 그냥 막 아나무인이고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을 대할 때에 무슨 이런 사람이 있나 싶을 때가 있어요.
아무리 사랑을 쏟아붓고 막 해줄 거 다 해주고 모든 거 다 베풀고 해도 고마운 줄을 모를 때,
잘 들려, 좀 잘 들려. 다음부터 고마워하겠습니다.
원장님.
제가 4개 제가 갖고 하나
예. 그래서 우리는 고마운 마음을 가질 줄 모르는 사람을 이렇게 분개하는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우리가 그래서 노력해야 됩니다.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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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